19번 할까요? 자, 한글 있는 부분 봅시다. 스포츠 클럽의 공급은 한정적이지만 소비자를 늘리는 것은 다양한 방법으로 가능하대. 플러스. 자, 스포츠 클럽의 공급, 축구를 생각해 볼까? 축구 경기는 1년에 몇 번이라고 한정적이 돼 있잖아. 그치? 그렇다고 해서 소비자 수를 늘리는 것이 불가능할까? 그건 아니라는 거야. 스포츠 클럽이 1년에 몇 번밖에 안 하지만 그걸 어떤 식으로 이제 돈을 벌 수도 있냐면 TV로 이제 경기를 보여준다거나 아니면은 뭐 굿즈를 판다거나 이런 식으로 해서 한정적인 것을 채워나갈 수 있습니다. 1번 볼게요. 공급 일정은 refer to, 뭐를 언급하고 뭐를 말하냐면 업체의 능력을 말한대. 어떤 능력일까? To change는 ability를 꾸며주는 형용사입니다. 바꿀 수 있는 능력이래. 그들의 생산율을 바꿀 수 있는 능력이래. To 뭐 하기 위해서? 소비자의 수요를 충족하기 위해서. 즉 공급 일정이라고 하는 것은 누군가가 나한테 만들어주세요 라고 하면 어, 내가 만들어줄게. 나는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어. 그걸 공급 일정이라고 한대. 몇몇 업체는 be able to는 can의 뜻이죠. 늘릴 수 있습니다. 그들의 조업도를 빠르게 늘릴 수 있어요. 뭐 하기 위해서? 증가한 수요를 충족하기 위해서. 그러면 이 업체는 공급 일정이 좋네, 그치? 증가한 수요를 충족하기 위해서 조업도 일하는 그 레벨을 늘릴 수 있으니까. 자, 그러나 스포츠 클럽은 좀 다른 예시야. 스포츠 클럽은 고정되어진 혹은 유연하지 못한 비탄력적인 생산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1년에 10번의 경기를 뛰어야 되는데 갑자기 100번으로 늘릴 수는 없다란 얘기죠. 그래서 고정되어져 있는 어떤 경기의 수가 있습니다. 스포츠 클럽들은 가지고 있습니다. 뭐라고 알려진 것을 가지고 있을까요? 고정된 공급 일정이라고 알려진 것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 what 대신에 that은 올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여기 보면 what을 손가락으로 가리고 보면 주어 자리에 여기 비어있는 부분 있지. 비어있는 부분, 즉 불완벽한 문장이 뒤에 올 때는 what하고 넣어주면 됩니다. that 뒤에는 완벽한 문장이어야 되기 때문에 what 자리가 맞습니다. 어쨌든 스포츠 클럽은 막 늘릴 수 있고 이런 애들은 아니야. 자, it is worth noting. 자, it 가짜 주어, that 이하가 진짜 주어가 됩니다. 이게 가주어, 이게 진주어. 자, 뭐가 주목할 만한 가치가 있냐면 이것이 판매에는 해당하지 않는다라는 것이 주목할 가치가 있습니다. 의류, 장비, 회원권, 그리고 기념품. 자, 경기는 10번으로 고정되어 있을 수 있지만 기념품은 10개만 팔 이유는 없잖아. 그치? 막 1000개, 1만 개도 팔 수 있다라는 거야. 회원권도 마찬가지고 장비도 마찬가지야. 그래서 이런 걸 팔면 될 것 같아. 그러나 클럽과 팀들은요, 오직 일정한 횟수만 경기할 수 있습니다. 시즌 동안에. Certain은 특정한 이런 말이고 어떤 타임의 수, 횟수만을 경기할 수 있습니다.
만약 팬과 회원들이 get into the venue, 경기장에 들어갈 수 없다면 그 수익은 손실됩니다. 영원히. 이 한 경기장 안에 예를 들어서 1만 명을 넣을 수 있다고 생각해 봐봐. 그럼 1만 명만큼만 돈을 벌 수 있는 거야. 이 밖에서 기다리고 있는 뭐 다른 1만 명이 예를 들어 있다고 생각해 봐봐. 이 사람들한테는 돈을 잃는 게 되는 거겠지. 그럼 이 사람들을 버리기 싫어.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 TV 중계 같은 거 하면 되지 않을까? Although 뭐에도 불구하고 부사절. 자, 뭐에도 불구하고 스포츠 클럽과 리그가 아마도 고정된 공급 일정을 가지고 있을지라도 it to 가주어 진주어 구문 나왔네. 가능합니다. 뭐 하는 것이? 소비자 수를 늘리는 것이 가능해요. 어떤 소비자? 경기를 watch 관람하는, 보는. 이 주어 자리에 여기 비어 있는 거 보니까 주격 관계대명사 형용사로 해석하시면 됩니다. 자, 어떻게 가능하다? TV 중계를 하면 되겠죠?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스포츠 제품의 공급은 늘려질 수 있습니다. 사람은 늘리는 주체고 제품은 늘려지니까 수동태. by ing 수단 나왔네요. by ing는 뭐뭐 함으로써 이런 말이지. 이거 함으로써, 이거 함으로써, 그 다음에 D 이거 함으로써, 아니면 심지어 이것을 통해. 아, 여기가 C겠네. 이거 C가 D. 자, 어떻게 늘릴 수 있을까? 더 많은 좌석을 제공하거나 첫 번째, 경기장을 바꿔버리거나 아니면 경기 시즌을 연장하거나 아니면 심지어 뭘 통해서? 새로운 텔레비전, 라디오 혹은 인터넷 배급을 통해서 늘려질 수 있습니다. 자, 맞죠? 못 늘릴 것만 같았는데 분명히 늘려졌어요. 스포츠 클럽의 공급이 한정적입니다. 1년에 몇 번밖에 경기를 하지 못한다는 한정적인 부분이 있지만 걱정 마. 소비자 수를 늘리는 다양한 방법이 있어요. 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가주어 진주어 좀 봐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병렬 들어갔다는 것도 좀 기억합시다.